정리가 되긴 무슨 정리가 돼? 지혁 선배 거짓말하고 있어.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 이놈아! 장남이 아픈데 인공심장 같은 건 안 됩니까? 성재 오빠가 우리 집에 올 이유는 다시 허락 받으런 거 아니면 아빠 문제밖에 없는데 혹시 우리 아빠 아픈가? 그게 말이 되냐고 소리치던 박진석의 한마디가 오늘 44회를 그대로 압축한 말 같았습니다. 누가 봐도 말이 안 되는 삶을 살아온 사람이 결국 내리막만 남은 순간, 그리고 아무 죄도 없는 사람이 인공심장도 안 되냐라고 매달려야 하는 순간이 동시에 찾아왔으니까요. 이번 44회 화려한 날들은 한마디로 수십 년 쌓인 업보의 칼이 고성의 목덜미에 닿는 동시에 이지혁의 비극적인 시한부 운명이 가족들 앞까지 번져오는 회차였습니다. 보는 내내 가슴이 시원했다가도 바로 다음 장면에서 숨이 턱 막히는 느낌이었죠. 먼저 고성의 이야기부터 짚어볼게요. 집에서 내쫓기기 직전까지도 성희는 상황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박진석이 테이블 위에 던져놓고 간 서류 뭉치를 보고도 잠깐 흔들릴 뿐 곧바로 어떻게 알아냈지? 부터 찾는 사람답게요. 미안함보다 누가 나를 팔아먹었나부터 떠올리는 그 사고방식이 이 여자가 왜 여기까지 왔는지 그대로 보여주더군요. 금고를 열었을 때 안에 있어야 할 금괴와 현금 대신 텅 빈 선반만 남아있는 장면은 진짜 소름이었습니다. 그동안 비상금처럼 숨겨둔 재산이 전부 박진석의 손을 거쳐 사라진 상태였고, 어쩌면 시청자들 입장에선 그래, 이 정도는 당해야지 싶은 벌이었을 겁니다. 남편이 집 안 구석구석, 부동산, 계좌, 심지어 금고까지 다 정리해놓고서 아무렇지 않게 출근하는 모습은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는 진짜 재벌의 칼질이 뭔지를 보여줬죠. 호텔로 피신한 성희는 그래도 마지막 한 방이 남아있다고 믿습니다. 부동산을 팔아서 현금을 만들 생각까지 하지만 거기서도 박진석이 한 수, 아니 열 수는 더 앞서 있었죠. 건물마다 근저당이 다 잡혀 있어서 서류상으로는 주인인데 손에 쥘 수 있는 건 단 한 푼도 없는 상태. 변호사를 찾아가서 어떻게든 되살려보려 하지만 돌아온 말은 소송 들어가려면 최소 1억부터라는 냉정한 계산서뿐이었고요. 이쯤 되면 대부분의 사람은 한 번쯤은 꺾일 만한데 성희는 여기서도 스스로를 피해자로 포장합니다. 나를 이렇게까지 만든 건 박진석이라는 식으로 생각하며 반성보다는 원망과 분노만 키우죠. 그래서 이혼이라도 해서 손에 쥘 수 있는 걸 챙기고 나가겠다는 계산을 깔고 결국 이혼을 들먹이지만 박진석의 대답이 더 무서웠습니다.
이혼을 왜 하냐라는 말이 그냥 관계를 유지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법적으로 아내라는 이름을 씌워둔 채 사회적으로도 도망갈 구석 없이 옴짝달싹 못하게 만들겠다는 선언처럼 들리더군요. 집에서 내쫓았지만 법적으로는 붙들어둔 채 돈줄은 다 끊고 명예는 무너뜨리고 그 어떤 법적 보호도 받지 못하게 만드는 완벽한 3단계 추락 설계. 박진석이 진짜 무서운 사람은 맞구나라는 생각이 절로 들었습니다. 더 슬펐던 건 고성희가 맨발로 집 밖으로 끌려나가는 그 순간에도 진짜로 그녀의 편을 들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는 거죠. 한때 목숨처럼 아꼈다던 남편은 단호하게 손을 떼고 영란은 엄마가 쫓겨나는 걸 뻔히 보면서도 이제는 벌 받아야 한다는 듯 등을 돌립니다. 그동안 다 너 잘 되라고 그런 거야 라며 딸을 올가매던 말들이 사실은 딸을 위한 게 아니라 자기 체면과 욕망을 위한 거였다는 걸 영나가 완전히 깨닫게 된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반면 오늘 회차에서 가장 가슴이 미어졌던 인물은 단연 이지혁이었습니다. 병원에서 의사에게 심장이 언제 멈출지 모른다, 심장이식 외에는 방법이 없다라는 말을 들을 때 지혁의 표정은 공포, 분노, 허탈함이 한꺼번에 뒤섞여 있었습니다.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요? 라는 이 한마디가 이 캐릭터 인생 전체를 관통하는 울부짖음처럼 느껴졌을 정도였죠. 심장이식 대기 등록 이야기가 나오는 순간 지혁은 가장 현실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그러면 제 차례가 안 오면 기다리다가 그냥 죽는 거냐라는 질문. 이게 단순한 대사가 아니라 시한부 환자가 맨 처음 맞닥뜨리는 벽 같은 느낌이라서 더 아프게 와닿았어요. 그 와중에 울리는 휴대폰, 그리고 은호의 메시지를 보고 내가 있었구나라고 중얼거리며 무너지는 지혁의 뒷모습은 지금 이 사람이 가장 붙잡고 싶은 삶의 이유가 가족과 은호라는 걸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바로 다음 선택이 더 잔인했죠. 지혁은 가족에게도 은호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않기로 합니다. 회사에는 도쿄 출장을 간다고 둘러대고 부모님 앞에서는 아무렇지 않은 척 대충 농담 섞인 말로 넘겨버립니다. 문제는 이 비밀을 혼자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한 명 더 생겼다는 겁니다. 바로 박성재. 지혁은 결국 성재에게 심장 상태를 털어놓습니다. 내 뒤치다꺼리는 내가 좀 해줘라. 잘 죽을 수 있게 도와달라며 울먹이는 장면은 장난처럼 말해도 그 안에 진짜 두려움과 체념이 섞여 있는 게 느껴졌어요. 성재는 지혁의 비밀을 공유하게 된 순간부터 그저 친구가 아니라 이 사람의 마지막 증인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지혁은 성재에게 단호하게 말합니다.
아무한테도 알리지 마. 부모님도 은호도 절대 안 돼. 자기 죽음보다 주변 사람들이 받을 충격을 더 무서워하는 사람이라서 오히려 더 잔인한 부탁이었습니다. 성재 입장에서는 이 사실을 알고도 모른 척해야 하는 형벌이 시작된 거니까요. 한편 은호와 지혁의 감정선은 더 아프게 꼬여가고 있습니다. 출장을 다녀온 뒤 갑자기 차갑게 선을 긋는 지혁의 태도에 은호는 혼자서 수십 번은 생각했을 겁니다. 내가 뭘 잘못했지? 내가 싫어진 건가? 하지만 마음이 식은 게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고 싶어서 일부러 밀어내는 상황이라는 걸 시청자만 알고 있는 구조라 보는 사람이 더 미칠 노릇이었죠. 결국 은호는 선택합니다. 이렇게 혼자 오해하고 끝내느니 더 상처받더라도 솔직하게 한 번만 말해보자고요. 그래서 용기 내서 지혁에게 이야기하죠. 선배에 대해 갖고 있던 오해, 이제 다 풀렸어요. 만약 제가 선배를 좋아한다면요? 여기서 지혁의 눈빛이 잠깐 흔들리지만 입 밖으로 나온 말은 또다시 칼처럼 차갑습니다. 사랑의 타이밍을 운운하며 이제는 연애 감정 접고 살겠다는 식으로 일부러 상처되는 말을 택하죠. 내가 떠날 사람이라면 차라리 나를 원망하게 하는 게 덜 잔인하다는 식의 드라마가 자주 쓰지만 여전히 잔혹한 방식의 사랑이었습니다. 집에서는 또 다른 비극이 진행 중입니다. 상철과 지혁 부모가 우연히 노트북 화면에서 심장이식 검색 기록을 보고 의심을 품는 장면도 인상적이었죠. 부모는 당연히 물어봅니다. 이런 건 왜 찾아봤냐고. 지혁은 아주 서툰 거짓말로 친구 이야기라고 둘러댑니다. 젊은 나이에 심장이식 기다리는 친구가 안타깝다는 부모의 말에 정작 그 친구가 자기 자신이라는 걸 말할 수 없는 표정이 너무 쓸쓸했어요. 그 와중에도 지혁은 주말까지 회사에 나가 일합니다. 그냥 워커홀릭이 아니라 남은 시간을 짜내서 조금이라도 더 가족에게, 회사에, 주변 사람들에게 자기 몫을 남겨두려는 몸부림처럼 보였죠. 하지만 비밀은 오래 숨겨지지 않습니다. 오늘 엔딩에서 성재와 지혁이 사무실에서 나누던 대화를 상철이 모두 듣게 되면서 드디어 첫 번째 균열이 크게 벌어졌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온 상철이 지금 무슨 소리야? 방금 뭐라고 했어? 라고 묻는 그 순간 세 사람 얼굴이 동시에 얼어붙었죠. 다음 회차부터는 지혁의 병이 혼자만의 싸움이 아니라 가족 전체가 함께 짊어져야 하는 싸움으로 확장되겠구나. 상철은 평생 아들 편이라고 말해놓고도 정작 마음 깊은 데까지 들어가 보지 못한 자신을 탓하며 무너질 것 같고, 지혁은 그런 아버지를 보며 또 한 번 자신이 숨기려 했던 선택이 누군가에겐 더 큰 상처가 되었다는 걸 깨닫게 되겠죠.
고성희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아직도 저 인간 미쳤나? 하며 상황 탓만 하고 있지만 앞으로 박진석이 왜 이혼을 끝내 거부하는지, 왜 법적 재정적 길을 다 막아둔 채 버리지도 품지도 않는 방식으로 응징하는지를 깨닫게 될 겁니다. 사랑해서 붙잡는 게 아니라 자신과 자식들에게 한 짓의 무게를 평생 안고 살게 하려는 처벌이라는 걸요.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이 드라마가 이만큼 고통을 쌓아 올렸다면 끝에서는 과연 어떤 방식의 기적을 준비하고 있느냐입니다. 지혁에게 정말 심장이식을 통한 두 번째 인생이 펼쳐질지, 심장이식을 받는다면 공여자는 누구일까요? 은오와의 사랑이 비극이 아니라 기적의 통로가 될지, 그리고 고성희가 결국 어떤 방식으로 인과응보를 맞을지. 오늘 이 정도로 칼을 빼들었으면 45회부터는 정말 한 회 한 회가 엔딩처럼 느껴질 것 같네요. 다음에 상철이 진실을 알고 처음으로 무너지는 장면이 어떻게 그려질지, 그리고 그 옆에서 지혁과 은오, 성재와 수빈, 영나와 지원이 어떤 선택을 할지. 우리 제발 사랑하게 해주세요. 라고 외치고 싶어요. 부디 예쁜 사랑의 결실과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되기를 바랍니다.